안녕하세요. 구속사 읽기 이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족보 두 번째 시간 제2장 하나님의 구속 경륜과 창세기의 족보 페이지 37페이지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속 경륜. 성경은 창조기사의 기술로 시작하여 창세기 1장, 2장, 새하늘과 새 땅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22장. 성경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사가 아니라 창조라는 큰 역사적 사건을 시발점으로 하여 새하늘과 새 땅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대주제를 가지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속사라는 말에서 구속은 해방과 같은 뜻으로 죄의 속박에서 그 값을 주고 풀려나 자유롭게 되는 구원을 말합니다. 따라서 구속은 반드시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인 사망의 값을 우리 대신 지불하시고 구속을 이루신 분은 천상천하의 오직 예수 한 분뿐이십니다. 로마서 6장 23절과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 디모데전서 2장 6절에서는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마태복음 20장 28절에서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에베소서 1장 7절에서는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19절에서는 우리의 구속함이 금이나 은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분에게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5절 전 인류의 죄를 몽땅 전가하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로마서 8장 3절에서 4절, 4장 25절, 고린도후서 5장 21절, 에베소서 2장 8절, 골로새서 1장 20절에서 22절, 베드로전서 3장 18절. 죄 없는 분을 죄 있는 모양으로 이 땅에 보내시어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주님의 생명을 값으로 지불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3절에서 4절. 그리하여 골로새서 1장 20절에서 22절에서는 악한 행실로 원수가 되었던 우리를 그의 육체의 죽음, 십자가의 피 20절 죽음으로 화목케 하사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속사란 바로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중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는 전 역사를 말합니다. 좀 더 폭넓은 의미에서 구속사를 정의하자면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잃어버렸던 낙원의 회복을 위해 인류와 만물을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5절. 따라서 세계사의 중심은 구속사이고 구속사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주전 BC와 주후 AD를 나누는 세기적 원년의 주인이요, 구약의 최종 완성이고 신약의 근거이며 신구약 성경의 핵심입니다. 이 땅에서 펼쳐지는 모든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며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구속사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6절에서 27절에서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오므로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역사의 근원이자 그 발달과 변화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29장 11절에서 12절, 욥기서 12장 23절, 시편 103편 19절, 다니엘서 4장 25절, 에베소서 1장 11절. 하나님의 구속사는 세속 역사와 분리된 별개의 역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 들어오셔서 역사와 함께 역사를 통하여 역사의 지평 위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상고하여 볼 때 비로소 세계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진상을 밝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되었지만 이토록 거대한 세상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넓고 또 그분의 계획이 얼마나 세심한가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처음부터 자세히 상고함으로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가지고 그 구원 계획을 높이 찬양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구속사의 과정에서 어느 지점쯤에 서 있는지 자신의 위치와 사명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번 하나님의 경륜으로서의 구속사. 아담이 타락한 이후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이 성취하시고 성령님이 완성하신 전 인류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흐르고 있는 구속사입니다. 작은 1번 하나님의 경륜이 무엇입니까? 경륜이란 말은 통상적으로 우리 귀에 익숙한 단어가 아닙니다. 한자로는 날경, 낚싯줄륜으로 이를 조직하여 경영함이라는 뜻입니다. 경륜이란 말의 헬라어는 오이코노미아입니다. 이 단어가 에베소에 세 번 쓰였습니다. 에베소서 1장 9절, 3장 2절, 9절. 그 뜻은 청지기, 누가복음 16장 2절에서 4절, 갈라디아서 4장 2절, 직분, 고린도전서 9장 17절, 경륜, 골로새서 1장 25절, 심오한 뜻, 에베소서 1장 9절로 번역됩니다. 이러한 의미를 종합해 볼 때 경륜은 청지기가 집을 관리하고 다스리듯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인류의 구원을 위해 지상의 교회와 그리스도를 통해 천하를 다스리는 경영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구원을 위하여 우주 만물의 운행과 질서, 시간을 가장 적절히 조절하며 분배하고 배열하며 계획하고 지배하며 관리하시는 일체의 과정을 뜻합니다. 골로새서 1장 25절. 이것은 오직 죄악된 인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데 초점이 있는 것이며 그 경륜을 실현시키는 일은 전적으로 그리스도와 교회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3절. 하나님의 경륜과 구속사의 관계를 정리하자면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계획하신 작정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전 우주와 세상의 역사 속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자신의 관리와 경영이 하나님의 경륜이요, 인간의 구속을 위한 하나님의 작정대로 이 땅에서 성취되고 펼쳐진 그 모든 역사가 구속사입니다. 구속사의 핵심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그 예언의 성취에 있습니다. 작은 두 번째, 하나님의 경륜은 오직 하나님의 작정과 예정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작정이라 함은 영원전부터 창세전에 하나님이 미리 계획하신 자신의 뜻을 말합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3장 11절.
우리의 구원은 영원전부터 예정된 것입니다. 디도서 1장 2절, 디모데후서 1장 9절, 마태복음 25장 34절에서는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세상 창조 이전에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구원을 위한 계획을 미리 마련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자기 백성을 구원코자 하신 것은 창세 영원 전부터 작정되고 계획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 18절, 17장 5절, 24절, 잠언 8장 22절에서 23절 말씀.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을 가리켜 에베소서 1장 9절에서는 바울은 때가 찬 경륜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역사 속에서 마침내 성취되었음을 나타낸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구속 경륜은 사도 바울이 강조했듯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성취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4절, 7절, 9절에서 10절, 12절, 15절, 20절. 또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 이스라엘의 선민 개념을 무너뜨리시고 이방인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이 실현된 것을 깨닫고 놀라워하면서 그것을 가리켜 비밀의 경륜이라고 하였습니다. 에베소서 3장 9절. 그것은 이전까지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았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때가 찬 경륜과 비밀의 경륜이라는 구속사의 설계대로 친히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영원 전에 계획하신 자신의 뜻을 하나하나 빠짐없이 실현해 나가고 계십니다. 이 구속 역사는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이 모두 성취될 때까지 멈추지 않고 전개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마침내 완성될 것입니다. 큰 두 번째, 구속사의 내용과 범위. 작은 1번, 구속사의 내용은 타락한 인류의 구원입니다. 인류 구원의 내용 한복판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한없이 솟구치고 있습니다. 구속사의 핵심은 무서운 심판이나 진노가 아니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인내, 은혜와 자비의 역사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 디모데전서 2장 4절, 베드로후서 3장 9절. 하나님은 한 번도 타락한 인류 구원의 의지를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죄악의 관영으로 인류가 심판의 위기를 맞을 때마다 언제나 생각 밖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룩한 씨를 보존하시고 베드로후서 2장 5절 최후의 그루터기를 심기신 데서 발견됩니다. 이사야서 6장 13절. 하나님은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서 생명을 용솟음치게 하셨고 인간의 죄가 커지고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더욱 강하게 빛을 발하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20절. 작은 2번 구속의 범위는 인간의 전인적 구속과 전 우주의 회복입니다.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가 전 인류에게 미쳤고 또 사람뿐 아니라 온 우주 만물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15절, 17절, 20절. 그러므로 구속은 단순히 인간에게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전 우주를 다 포괄하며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도 포함하는 전인 구속을 가리킵니다. 로마서 8장 19절에서 23절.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타락으로 인한 우주적인 3대 탄식에 대하여 말씀하였습니다. 첫째, 피조물의 탄식입니다. 로마서 8장 22절. 인간의 타락으로 저주가 피조물에게도 확산되었기에 창세기 3장 17절에서 19절 모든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타락에서 회복될 영광스러운 구속의 날을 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9절. 왜냐하면 그때 모든 피조물도 저주의 상태에서 벗어나 창조 본연의 위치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성도의 탄식입니다. 로마서 8장 23절. 성도들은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 육신은 병들고 죽어야 하는 불완전한 상태에 있기에 이제 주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몸까지 영화롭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 첫째, 성령의 탄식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 성령님은 모든 성도들이 타락에서 하루빨리 실제적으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면서 성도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구속의 역사가 성취되는 날 이 우주적인 3대 탄식도 다 그치고 전 우주가 회복되는 영광스러운 순간이 도래하게 될 것입니다. 작은 세 번째 구속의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입니다. 이 구속사는 아담이 타락한 이후 여자의 후손에 관한 약속으로 이어졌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이 약속 이후 하나님은 친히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창세기 3장 21절. 옷을 짓기 위해 짐승의 가죽이 사용된 것은 인간을 위해 짐승이 피 흘리고 죽어간 것을 보여줍니다. 죄를 지은 인간을 감싸기 위해 죄 없는 짐승이 대신 희생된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무죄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속죄 어린 양으로 요한복음 1장 29절, 고린도전서 5장 7절, 계시록 5장 6절 십자가에서 희생의 피를 흘려 죄인들을 대속하시고 구원하실 것을 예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만이 인간의 죄와 고통을 해결시켜 주십니다.
죄인은 십자가의 보혈로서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야 하고 그리할 때 모든 죄의 수치를 온전히 가리울 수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 13장 14절, 갈라디아서 3장 27절, 에베소서 4장 24절, 골로새서 3장 10절. 가죽옷을 하나님이 직접 지으시고 손수 입혀주신 것은 창세기 3장 21절, 범죄한 후 인간이 전적으로 무능하게 되었으므로 로마서 3장 10절, 인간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3장 15절이 복음의 최초 선포라면 창세기 3장 21절은 속죄의 최초 선포라 할 것입니다. 보배로운 그리스도의 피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인간을 구속하실 놀라운 섭리를 이미 아담과 하와를 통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창세기 3장은 인류 타락의 시작이요, 동시에 타락한 인류의 살길을 열어준 복음의 시작이요, 속죄 복음의 근원지인 것입니다. 큰 세 번째, 구속사의 최고 봉우리 그리스도. 구속사의 정점에는 누가 계십니까? 정점은 문자적으로 맨 꼭대기, 최고 지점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속의 절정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속 경륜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온전히 공개되고 거기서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작은 1번, 성경은 점진적으로 메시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신구약은 모든 사건과 각 시대의 흐름에 따라 점진적으로 메시아를 소개하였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45절에서 47절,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보는 우리의 관심은 오직 메시아와 그분을 통해 성취하시는 구속사, 거기에 집중되어야 합니다. 즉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인류를 구원하셨고 또 어떻게 그 구원의 끝을 마무리하실 것인가에 대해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 약속된 메시아의 약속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이 약속은 처녀가 잉태하는 아들로 좀 더 점진적으로 계시되었으며 이사야서 7장 14절, 때가 참에 갈라디아서 4장 4절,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나심으로 마침내 성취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 작은 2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구속 경륜 가운데 작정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연히 일어나거나 갑자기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은 십자가를 앞두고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간다고 하셨고 누가복음 22장 22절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자신의 뜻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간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8절에서 42절, 누가복음 22장 44절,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 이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과연 우리의 구속주이신 예수님은 성경대로 이 땅에 오시어 성경대로 사셨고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성경대로 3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으며 성경대로 이 땅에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셨습니다. 그분의 재림 또한 성경에 기록된 말씀 그대로 마침내 성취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구속 경륜 가운데 작정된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로 구속을 단번에 이루셨고 그 속죄 효력은 영원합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서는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약 2000년 전의 역사적인 한 사건으로 마친 것이 아닙니다. 그 공효는 현재까지 발생하고 있으며 그 구속의 효력은 영원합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죽음을 인하여 계속 바뀌어야만 했습니다. 히브리서 7장 23절 속죄를 위하여 날마다 속죄 제물을 준비해야 했고 그 제물의 피를 계속 드려야 했습니다. 히브리 7장 20절에서 28절 그러나 맹세 언약으로 세우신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제사장이요. 히브리서 7장 21절에서 24절 말씀 동시에 영원한 제물로서 자신을 단번에 드리신 분입니다. 히브리서 7장 26절에서 28절, 9장 26절, 28절, 10장 10절, 로마서 6장 10절. 단번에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파팍스인데 한 번으로 영원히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이루신 구원은 임시변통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네 번째, 재림을 통해 구속사역은 완성될 것입니다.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계시되어 왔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예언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때가 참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계속해서 성경을 선포하시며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일을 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 요한복음 5장 17절. 그것은 만세전에 예정된 죄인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열심이었습니다. 이사야서 9장 7절, 고린도후서 11장 2절, 이사야서 6장 2절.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인간을 향한 끝없는 사랑을 확증하시고 로마서 5장 8절, 요한일서 4장 10절 구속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이후로 성령님은 예수님이 이룩하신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구원받기로 예정된 각각의 사람들에게 적용시킴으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제 초림으로 구속사역을 이루신 하나님은 재림을 통해 그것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고 살아있는 성도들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구원의 완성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4절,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서 17절. 천년 왕국 후에 세상을 타락시킨 사단 마귀는 불과 유황못에 던짐을 당하고 마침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1절에서 10절, 21장 1절. 이처럼 아담이 타락한 이후 한순간도 쉬지 않고 달려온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주님의 재림으로 영광스럽게 최종 완성을 이룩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가 그 정점에 도달할 때까지 하나님의 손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행복이 넘치는 주 안에서 형통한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염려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너의 염려를 맡기라고 하신 그 말씀에 의지하여서 여러분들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목사와 함께 구속사 시리즈 창세기 두 번째, 창세기 족보 두 번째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